여러분, 영적인 전쟁은 나 홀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할 수만 있으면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과 더불어 싸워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전쟁에 있어서 동역자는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영적인 전쟁과 동역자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한결같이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지도자인 모세에게도요, 70인의 동역자가 있었잖아요. 그죠? 뿐만 아니라 아말렉과 싸울 때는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싸웠고, 그리고 모세가 기도할 때는 그 높이 들려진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받들어준 아론과 훌이라고 하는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에게도 세 명의 친구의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이 동역자가 있었기 때문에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먹지 않은 일에도 함께했고, 우상을 숭배하지 않은 일에도 그들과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그 오랜 시간에 가장 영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에 위대하게 쓰임을 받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가운데 동역이라고 하는 말을 가장 많이 사용한 사람입니다. 정말 많은 동역자를 가진 사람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전도 여행을 떠날 때에 한 번도 홀로 간 적이 없습니다. 많은 전도 여행을 떠났지만 사도 바울은 언제나 동역자와 함께 그 전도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역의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이 예비하여 놓으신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났어요. 언제나 동역자들과 함께 귀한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서신서에는요, 그의 동역자들에 대한 언급이 참 많이 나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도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고 편지했고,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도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에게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 브리스가와 아굴라뿐만 아니라 함께 전도여행을 떠났던 바나바라고 하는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감옥에 갇힐 때 함께 갇혔던 실라와 같은 동역자가 있었어요. 자신의 목숨을 걸고 충성했던 에바브로 디도와 같은 동역자가 있었고요. 의사인 누가가 있었고 마가, 그리고 옷감장사인 자신의 집을 예배의 처소로 내어주었던 루디아와 같은 그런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본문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이 편지를 끝맺으면서 자신의 동역자인 두기고에 대하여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이 사도로서 귀한 사역을 그렇게 감당할 수 있었던 데에는요, 그와 함께 했던 바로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많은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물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주님이 우리의 인생길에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지만 이 광야의 나그네 인생길을 걷고 있는 우리에게는요, 복음의 멍에를 함께 멜 수 있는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함께 서로의 짐을 나눠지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어려울 때에 내 곁을 떠나지 않고 함께 영적인 전쟁에 참여해서 함께 사탄의 불화살을 막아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은혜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승리의 감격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 좋은 동역자가 우리에게 필요하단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전쟁은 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전쟁은 더불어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헬라어 합성어로 동역자란 말을 보니까 함께 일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같은 목적을 위해서 협력하여 함께 일하는 사람이 동역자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전쟁에 있어서 나와 함께 싸워줄 수 있는 여러분 동역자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처럼 많은 동역자를 여러분 곁에 있게 하십시오. 오늘 내 곁에 나와 함께하는 동역자가 없다면 하나님, 내게 많은 동역자를 붙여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업자가 아니라 동역자입니다. 예. 그럼 이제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마치면서 언급하고 있는 이 동역자인 두기고는 어떤 사람일까요? 여러분, 두기고는요, 두기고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행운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대로 그는 이방 사람인 아시아인으로서 로마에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말로는 행운 중에 행운이라고 부를 수 있겠지만 우리는 그것을 행운이라고 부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부르는 거죠. 자, 두기고는 어떤 사람입니까? 첫째로 두기고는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었어요. 자, 두기고는 어떤 사람이었다라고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동역자인 두기고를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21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근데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만이 아니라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도 편지를 쓰면서 사도 바울은 두기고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다 같이요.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자, 여기서 진실하다, 신실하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피스토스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말의 뜻이 뭐냐면 처음과 나중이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이 단어가 우리말 성경에는요, 진실, 성실, 충성이라고 하는 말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두기고는요, 자신에게는 늘 진실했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늘 성실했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충성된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울은 왜 두기고라고 하는 사람을 주 안에서의 진실한 일꾼이라고 불렀을까요?
여러분, 주 안에서의 진실한 일꾼이라고 부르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본문을 묵상해 보니까 5가지 이유가 나오더라고요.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바울과 함께 동행을 했다는 거예요. 두기고는 사도 바울이 소아시아와 마게도냐 등 여러 지방을 다니면서 헬라 지방의 이방인 성도들로부터 구제 헌금을 모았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을 했는데 그 구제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려고 할 때에 함께 동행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두기고예요. 예. 뿐만 아니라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할 때도 두기고는 함께 동행을 하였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체포를 당할 때에도 두기고는 바울 곁에 있었습니다. 두기고는요, 사도 바울이 순교를 각오하고 나아가는 그 선교의 길에 함께 동행을 했던 사람입니다. 단순히 뭐 옆에 곁에 있어주는 정도가 아니라 함께 그 고난에 동참하면서 함께 바울과 동행을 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게 되면 정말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로 두기고는요, 바울의 서신을 전달했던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은 옥중에서 편지를 썼는데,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쓴 편지, 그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를 에베소 교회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을 대신하여 전달해 준 사람이 바로 두기고란 말입니다. 당시에는요, 지금처럼 우편제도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또 교통이 발달했던 시대도 아니기 때문에 다른 지방을 향하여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두기고가 바울이 쓴 옥중의 편지를 그 머나먼 에베소 교회와 그리고 골로새 교회에 바울을 대신하여 전달하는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정말 진실한 일꾼입니다. 자, 세 번째로 두기고는요, 바울의 사정을 알리고 바울을 대신하여 성도들을 위로하는 전령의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죠. 자, 21절과 22절에 보게 되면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다 같이요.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그리고 특별히 두기고를 보내서 에베소 교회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그런 역할을 맡겼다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너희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이렇게 두기고는요, 바울의 사정을 알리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위로자로서의 임무도 성실히 감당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사정과 근황을 알리고 자신을 대신하여 누군가를 위로하는 역할을 맡기는 것은요, 아무에게나 맡기지 않습니다. 이것을 보게 되면 정말 두기고는 사도 바울로부터 신임을 얻고 신뢰를 받았던 그러한 사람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얼마나 두기고가 이렇게 사도 바울에게 신임을 얻었으면 바울이 자기의 사정과 근황과 자기를 대신하여 성도들을 위로하는 사명을 맡겼겠어요. 자, 네 번째로 바울의 요청으로 디도의 목회 사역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바울은요, 1차 투옥에서 석방이 되었을 때에 니고볼리로 전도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위험천만한 오지인 그레데 섬에 전도를 하고 있던 그 디도를 돕도록 하기 위해서 두기고를 그레데 섬으로 보냈습니다. 그때 두기고는 아무 말 없이 순종해서 그레데 섬으로 들어가서 디도의 목회 사역을 도왔어요. 그리고 자신이 목회를 대신하는 동안에 그때 디도는요, 니고볼리에 오도록 해서 바울을 만나도록 했던 것입니다. 자, 그게 바로 디도서 3장 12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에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이처럼 두기고는요, 복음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자신의 생명을 걸고 헌신했던 그런 일꾼이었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두기고는요, 끝까지 바울과 함께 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끝까지. 두기고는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도요, 바울의 곁을 떠나지 않고 그 감옥에서 바울의 손과 발이 되어주었던 사람이 바로 두기고입니다. 사람들은요, 잘 나갈 때는 언제나 사람들이 많이 붙어요. 그렇죠? 누군가가 잘 나가고 나에게 도움이 될 것 싶으면 많은 사람이 그 사람 곁에 따라와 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려운 일을 만나고 고난을 만나게 되면 사람들은요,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버리고 떠나가는 게 사람들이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호언장담했지만 그들은 예수님께서 로마의 군병에게 잡히고 고난을 받게 되자 그들은 요한을 제외하고 모두 도망을 가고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바울을 따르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나이가 들어가고 수차례 투옥이 돼서 투옥이 되니까 그 바울을 따르던 많은 제자들 역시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근데 성경을 보게 되면 누가와 두기고만이 바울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함께 곁에 있었다는 거죠. 디모데후서 4장 11절과 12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자, 이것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두기고는 어떤 사람이에요? 처음과 나중이 같은 진실한 일꾼이었습니다. 두기고는 이렇게 끝까지 바울과 함께 동행했던 신실한 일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자신의 동역자인 두기고를 언급할 때에 이름만 언급하지 않고 그 앞에 뭐라고 붙였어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라고 붙였어요. 그냥 이름만 말하지 않고 뭐라고 했다고요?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라고 붙였어요. 자, 이것을 보게 되면 두기고의 닉네임은요, 바로 진실한 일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닉네임이란 말 들어보셨죠? 이 닉네임이란 사전을 찾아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람의 생김새나 버릇, 성격 따위의 특징을 가지고 남들이 본명 대신에 지어 부르는 이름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생김새라든지 혹은 성격이라든지 삶의 모습을 근거로 본명이 아닌 또 다른 애칭으로 불려지는 이름이 바로 뭐예요? 이게 바로 닉네임이라는 거예요. 자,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닉네임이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의 닉네임은 뭐죠? 꿈꾸는 자였어요. 들에서 양을 치던 요셉의 형들은 요셉이 자신들에게도 오는 것을 보고 뭐라고 말했냐 그러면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요셉의 닉네임이 뭐예요? 꿈꾸는 자였습니다. 느헤미야의 닉네임이 뭐냐 그러면 흥황하게 하는 사람이에요. 흥황하게 하는 사람. 그래서 느헤미야가 무너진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하려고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에 이 산발랏과 도비야라고 하는 사람이 흥황하게 하는 사람이 왔다라며 근심을 했어요. 자, 느헤미야 2장 우리 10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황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여러분, 이 닉네임은요, 자기 스스로가 붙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기 스스로 닉네임을 붙이려면 다 좋게 붙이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닉네임은요, 내가 붙이는 게 아니라 나를 아는 사람, 내 곁에 있는 사람, 내 삶을 들여다보고 있는 사람들이 붙이는 애칭이잖아요. 자, 그런데 이 느헤미야를 향해서 흥왕하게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호칭을 불렀던 사람이 누구냐? 산발랏과 도비야입니다. 그러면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누구냐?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가장 앞장서서 방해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앞장서서 반대했던 사탄의 앞잡이 노릇을 했던 사람이 산발랏과 도비야예요. 그런데 이런 산발랏과 도비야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했던 말이 뭐예요? 흥왕하게 하는 사람이 왔다! 이렇게 말한 것을 보게 되면 느헤미야의 닉네임은 흥왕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 우리 오륜의 지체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흥왕하게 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자, 이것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에게도 닉네임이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보게 되면 생각나게 만드는 닉네임이 필요합니다. 나의 삶과 사역을 농축하여 드러낼 수 있는 닉네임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닉네임은 뭐죠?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정말 하나님이 들어도 기쁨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가족들과 내 지인들이 들어도 감동이 될 수 있는 그런 한 문장으로 기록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두기고는 어떤 사람이죠? 사랑을 받은 형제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 21절 상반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자, 자신의 동역자인 두기고를 언급하면서 바울이 뭐라고 말하죠? 사랑을 받은 형제요라고 말합니다. 자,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되면 두기고는요, 당시에 사도인 바울로부터도 사랑을 받았던 사람이고, 사도 바울만이 아니라 그가 아는 모든 성도들로부터도 사랑을 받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요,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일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을 받는 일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있고 죽을 때까지 평생 쓰고도 남을 만한 돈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좋은 환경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고 할지라도 사랑받지 못하면 여러분, 인생은 초라하고 그 인생은 비참하고 불행한 것입니다. 사랑받지 못하면 그 인생은 불행한 거예요. 그래서인지 사람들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라고 하는 찬양을 정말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한결같이 사랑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우리 모두는 다 사랑을 받기를 원해요. 사랑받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말처럼 쉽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다 사랑을 받고 싶지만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으며 산다라고 하는 것은 말처럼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으려면 좋은 관계를 맺어야만 가능한 거죠. 여러분, 나쁜 관계를 맺어놓으면 사랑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누군가를 내가 먼저 사랑해야 된다는 거죠. 두기고가 이렇게 사랑을 받은 사람이 된 것은요, 사랑을 받으려고만 하지 않고 그가 먼저 다른 사람을 사랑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두기고는 먼저 사랑했습니다. 먼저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두기고가 이렇게 사랑을 받은 형제가 된 것은 사랑을 받기만을 기다리지 않고 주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경험한 사람으로서 주님의 사랑으로 누군가를 먼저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정말 사랑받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먼저 여러분 자신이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아내로부터 남편으로부터 사랑받기를 원한다면, 아니 부모로부터 내 자녀로부터, 직장의 동료와 친구와 상사로부터 내가 사랑받는 사람이 되려고 한다면 사랑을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내 자신이 먼저 손을 내밀어 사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먼저 사랑해야 됩니다. 예? 여러분 자신이 먼저 사랑을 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사랑받는 자가 되는 거예요.
또 두기고가 이렇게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된 것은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주님의 계명을 지키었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의 계명이 뭐죠? 자, 요한복음 15장 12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기고는 사도 바울로부터 그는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라고 하는 그런 인정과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역시 모든 사람들로부터 질타와 미움의 대상이 아닌 사랑을 받고 진실한 일꾼이라고 하는 인정과 칭찬을 받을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두기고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동역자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의 종과 성도들로부터 아, 그 사람, 그래, 그 사람은 정말 진실한 일꾼이야 라고 하는 그런 닉네임을 받고 그러한 닉네임으로 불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